자른 거 보이지? 저기 흙 보이지? 저기 흙 보이지? 저거. 이렇게 연결되던 건데 신조가 와서 난리치는 바람에 여길 잘라내고 통행로를 해서 저기 깨진 거 보이죠? 여기 벽돌 친 거 보이지? 이렇게 됐던 거야, 이렇게. 근데 여기를 자른 거야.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가면서 이거 통했는 줄 알아. 저 주봉입니다, 인왕산. 주봉자락에 이쪽 어디라면 아마 비해당은 주봉을 등에 놓고 앉았을 거다 라는 망상을 하는 거지. 때 싸가지고 뭐 군부대 초소 있고 뭐 그러는가 하면 군부대 막사가 있었던 데야. 아마도 비해당짜리가 저 봉우리 이 등 뒤를 이렇게 타고 앉았을 거로 봐. 자, 여길 봐요, 여길. 동남쪽으로 시내가 한눈에 보여. 이게 잡목이야. 없었다고 보면 동남쪽 시내가 저 비해당에서는 한눈에 내깔아 보였는데 아마도 여기 시계가 굉장히 좋을 거야. 다 시내가 내려다 보여. 비해당 여사, 정여사인가? 정여사는 여기 앉아가지고 그래도 기분 좋은 거 해뜰녘에 이러고 탁 보고 시내 보고 뭐 그랬을 거로 보입니다. 이걸로 봐서는 정리해보면 비해당의 저기는 동남쪽이지. 아까 저 치지정은 동북쪽이지. 그 앵글이 거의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요거 옛날에는 이거 없었고 그럴 때 거의 평지 비슷한 게 있었어요. 그럼 거기 집이 들어가면 시가지가 그냥 다 들어와, 한눈에. 이게. 그래서 저렇게 하지 말고 전문가들한테 모셔가지고 좀 들어보고 해야 되는데 지금 포크레인이 지금 박살을 내고 있습니다. 자, 세종실록에 이제 계속 보면은 안평대군 뭐 여기 비해당은 그냥 가만히 있어. 근데 여기 인왕사, 금강굴, 여기 왜 그러냐면 태조 이성계가 무학을 소위 얘기하면 국사로 만들고 그 밑에 조생이라고 무학보다 밑인데 조생이라는 사람을 왕사로 만듭니다. 그 왕사로 만드는 이유가 있어.
여기 경복궁하고 이 주변 이제 처음에 공사를 하는데 민초들을 부르면 문제가 되니까 아, 중들을 불러다 했으면 참 좋겠다고 그랬는데 불문에서 모아요, 승병들을. 그래가지고 그걸 끌고 임금한테 와서 바친 게 조생이야. 그래서 왕사가 되고 저기 태종이 있던 저 한강변의 대산 쪽에 그게 절이었습니다. 그게 태종이 갔던 그 한강에, 지금은 광진구의 그 남쪽에 거기에 대산이라고 그랬지만 거기 절터를 점유한 거야, 태종이. 거기 있다가 임금이 보고 싶어 하면 일로 왔어요. 그 인왕산은 저기 하면 이쪽 일로 갔다는 기록 때문에 이 물길 이 위쪽 또 여기 소위 얘기하면 물이 수계가 모이는데 어디일 거라, 안쪽이랄 거라 봐요. 저쪽은 아니야. 그래서 추적해서 가본 결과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능선이 저기 넘으면 옥류동으로 가는 데고 여기가 인왕동 자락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차도로가 있고 그렇지만 이 자리가 인왕사 자리 같아. 이 자리가. 근데 내가 어릴 때는 이 근처에 이 지금 뭐 성물 깨진 거 파편된 게 좀 있었어. 혹시 뭐래도 단서가 안 잡힐 거랬는데 저 바위에 구멍 뚫는 거 있죠? 예. 뚫린 거 있지? 예. 저거는 제대로 뚫는 거야. 뭐 하려고. 근데 뭔지는 모르겠고 여하튼 이 근처에 성물 조각 같은 것들이 꽤 많이 옛날에는 나뒹굴었는데 이 도로하고 뭐 그러면서 전부 어디 묻혔을 것 같아. 근데 유일하게 지금 저 바위에 구멍 뚫는 거 있지, 저거. 제대로 뚫는 거야. 그냥 정으로 뚫는 게 아니야. 근대 기계로 뚫는 거지. 자, 여기서부터 서쪽으로 지금은 석굴암이지만 이 인왕산에 굴이 있는 데는 여기밖에 없어요. 그러면 인왕사 서쪽에 금강굴이 있다고 그랬으니까 거의 지금 석굴암이라고 그러는 데가 옛날에 금강굴인 것 같아. 그래서 거기 내가 요번에 올라가서 사진 찍고 그거 넣은 거예요, 그거. 자, 여기 한번 여러분들 눈으로 봐요. 여기 굉장히 평표즘해. 이쪽이. 그렇죠? 그러면 인왕산은 이쪽 쪽이었으면 좀 그래요. 저거 넘으면 벌써 동네가 달라. 수계가 달라요. 이거 넘으면. 그래서 여기에 있었고 서쪽으로 금강굴이라는 게 지금은 석굴암이라는 게 있고 이 바위 덩어리가 어마어마해. 여기 입구 있지? 길고 아마도 이게 금강굴이고 김신조가 왔다 가고 여기 인왕산에 올라오는 사람 절대로 안 됐습니다.
이 덩어리에서 저렇게 해가지고 저렇게 붙어서 저거는 옥류동, 여기는 수성동, 워터 베이신이라고 그래. Water basin. 벽수산장에 건물이 있고 저쪽 길까지는 이렇게 이 턴이 돼요. 이렇게 벽수산장이 거의 이렇게 남향이고 이렇게 돼. 그 경계가 여기서부터야. 벽수산장 경계, 건물 경계가. 여기 절벽 있고 저기 절벽 이렇게 테라스 같이 됐죠? 여기까지가 벽수산장 해간 거리고 지금 저 흰 차 있는 데 있지? 그쪽 밑으로 해서 이렇게 가마도로 들어갔었어. 그 차까지 약간 접근을 시켰어. 그러니까 그 당시에 아이 간다. 욕하지 말자. 여기 이게 아까 저 밑에서 봤던 저 숲이야. 뒤에 이 건물이 가려서 그런데 아까 거기서 이 건물이 없고 나무가 저기 뒤에 나무 보이지? 나무가 안 가렸으면 저게 보여. 정확하잖아. 여기서 저 봐, 그냥 이거 앵글 그냥 이거야. 바로 우리가 박노수 가옥이 요 뒤에요. 여기 벼랑 밑에야. 어? 박노수 가옥이 그거야. 아까 거기 나무가 있잖아. 저 뒤로 나무야. 근데 여기서 보니까 그냥 한눈에 들어오잖아. 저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둥글둥글한 게 문수봉이야. 여기서. 지금 여기서는 석가봉이 안 보여요. 낮아서. 이 바로 박노수 가옥 저 이 건물하고 이 숲이 없으면 거기서 이게 들어오는 거야. 이 눈이 실사한 장소야. 아까 거기 우리가 봤던 데요.
여기가 여기예요?
그러니까 그냥 들어오잖아. 자, 이 인왕산, 백악산 이거에 꺼진 데 저거는 항상 불변입니다. 우리는 먼저 번에 창덕궁 정문에서 보현봉이 그냥 바라다 보는 거 봤지? 그거는 내가 창경궁 설명할 때 태종이 얼마나 이게 강한 놈인가 설명할 수 있어. 고려시대부터 여기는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건물들을 뭐 우리나라가 현찰은 좀 벌었는지 모르지만 나는 역사 문화 소리는 아예 빼고 살았습니다. 우리는 돈벌레다, 돈벌레다, 돈에 미친 민족이다 그러고. 이거 사실은 별거 아니야. 그냥 이렇게 좀 뚫러만 줘도 이게 살아. 여러분들 유럽에 가서 제대로 안 보지? 나는 가서 깜짝깜짝 놀래. 그 경관 조망 이것 때문에 완전히 건물 하나도 없이 이렇게 코리도를 만들어 놨는데 우리는 전혀 없음. 근대까지 학자가 있었다면 또 이게 귀가 열린 사람이 있으면 이거 하나 못 살릴까? 이거는 나중에 저 넘어가서 이제 반복하고 이제 이쾌대라는 아저씨가 있어. 이여송, 그 형제 칠곡의 부잣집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원래 지금 저기 삼각동에서 놀다가 이쾌대는 유학 가고 이여송이가 일로 왔는데, 이여송이라는 사람이 나는 아주 재밌는 사람이라고 봐. 그 복식사에, 조선 복식사에 그 사람이 이화여대 학생들 논 그 사진이 <laughs> 들어가 있는데, 그 바로 이대생들이 그 복식 그걸 입고 사진 찍은 집터하고 앨리스 현이라고 있어요. 앨리스 현. 그 여자가 이 동네 들어와서 살다가 갔지만, 사형당했지만, 한 집터가 여기 도로 나가면 있어.